1일차. 유니폼 다 입었으면 주방으로 나오세요. 민석씨라고 하셨죠? 카페 알바는 얼마나 해보셨어요? 얘가 사장님이요? 3년 정도 했어요, 사장님. 경력이 꽤 있으셨군요. 야, 근데 무섭다, 야. 벌써 무서워. 그럼 음료 만드는 거 관련해서는 따로 설명 없이 넘어갈게요. 아니, 그래도 레시피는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보통 카페마다 다르잖아. 우리 카페 손님들은 키오스크에서 주문하세요. 받을 주문은 주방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현금 결제하신 분들은 있는데 그때는 카운터에서 해드리면 됩니다. 1층에 5개, 2층에 8개. 야, 잠깐만. 2층 집인데 카운터 테이블을 생각보다 많이 없네? <laughs> 자리 뒤가 있긴 한데 날이 추워서 쓰는 손님이 없다고 보면 되고요. 발코니 안쪽에 빨간 문이 있는데 사장님만 쓰는 공간에서 우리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아, 사장님 아니야. 선배야, 선배. 아마 CCTV 서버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CCTV를 알바생들 감시를 꽤 하거든요. 필요한 내용은 다 말씀드렸으니 퇴근하겠습니다. 예? 인수인계 안 하고요? 걔 날복하네. 마감 근무는 6시부터 9시. 아, 사장님이구나. 사장님도 살벌하신데? 예, 가요. 1층, 2층? 아니, 손님이었는데 벌써 쌓였다고? 아, 선배가 짬 차리고 갔네. 아, 사장님 기다리셔. 아, 잠깐만, 설거지도 해야 돼? 잠깐만. 잠깐만요. 아, 야, 잠깐만. 노동이 좀 빡세겠는데요? 이거 쉽지 않아 보이는데 벌써? 오케이. F. 템포? 야, 너무 사실적이야. 잠깐만. 내리고요. F. 야, 스팀기도 있어? <laughs> 아, 너무 사실적인데? 잠깐만. 음료 완성. 오케이. 맛있게 드세요, 손님. 에스프레소 한 잔 줘. 예이. 오케이. 야, 스몰 토크 못하겠는데 여기서? 오케이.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2층 뛰어가. 네, 손님. 야, 감시를 하네. 야, 이렇게 하면 니 출근해. 벌써 쉽지 않아. 와, 그만둘까? <laughs> 아, 그니까 가끔가다 볼 수는 있어도 이렇게 계속 보지는 않지 않나? 안녕하세요, 사장님. 잠시만요. 열심히 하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마감? 나이스. 퇴근이다. 개꿀스. 남아있는 손님 기다리고. 커피 머신 청소. 일단 커피 머신 청소 오래 걸리니까 커피 머신도 먼저 청소할게요. 쓱쓱. 이렇게 했고. 바닥 얼룩. 아, 화장실. 오케이. 뭐야? 왜 안 들어? 아, 들었구나. <laughs> 손님 마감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지금 뛰어도 되는 거 아니야? 사장 안 보고 있을 거 아니야? 원래 다 그런 거지. 발코니에서 담배 피우고 있는 거야? 오케이. 손님 다 나갔어? 음악은 어디서 꺼? 음악. 근데 걸그룹 노래도 없고 센스가 없어. 르세라핌 싹 틀어줘야지. 스파게티 딱 틀어줘야지. 아, 센스가 없어 사장님. 사장님 저기 근로계약서 안 썼는데 안 쓰면 신고할 거예요. 오늘 하루 고생 많았어요 민석씨. 첫날부터 이러면서 미안하지만 오늘 뭐 업무에는 미흡한 점들이 있었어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첫날인데? <laughs> 앞으로도 잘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감시당하는 걸까? 이번 주에 비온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참에 발코니 정리를 해둬야겠네요. 어차피 날이 추워서 쓰는 손님도 없을 테고. 어? 방금 여기 있지 않았어? 민석씨, 뭐 신경 쓰이는 거라도 있어요? 저건 그냥 창고예요. 구라치네! 방금 CCTV라 그랬지 않았어? 아까 선배가? 요즘 젊은 친구들은 참. 와! 별걸 다 궁금해하더라니까. 자, 그럼 오늘 이만 들어가서 갑시다. 고생 많았어요. CCTV. 2일차. 어제 카페일 어땠어요? 지적받았다고 답변. 제 나름대로 하느라고 했는데 사장님 성의는 안 쳤었나 보더라고요. 고생하셨네요. 여기 사장님이 좀 까다롭긴 해요. 그 진작에 좀 알려주지. 사장님은 특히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걸 엄청 싫어해요. 전에 있던 알바생은 같은 실수를 3번 반복했더니 그 자리에서 바로 해고된 적도 있었죠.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부쩍 감시가 심해졌어요. 약간 그거 있는 거 아니야? 그 뭐라지? 아, 맞다. 한 가지 깜빡한 게 있는데요. 그 관음증이라 그러나? 그 뭐라 그러냐? 그거 있는 거 아니야? 수염 기른 대머리 영감님이 오시면 친절히 잘 대해드리세요. 여기 건물주시거든요. 좋은 분이긴 한데 짜증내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사장님이랑 임대료 때문에 갈등이 좀 있나 보더라고요. 아니 그걸 왜 나한테 딱 승질을 내? 사장님이랑 다이다이 해야지. 힘내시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어서 옵쇼! 이라샤이마세. 조용해. 손님 왔잖아. 손님이 먼저지 그릇 치우는 게 먼저야? 맛있게 드세요. 기다려봐. 조용히 하라고 가고 있잖아. <laughs> 알아서 의뢰인이 할 텐데 말이요. 와 진짜 개피곤하다. 와 진짜. 아 손님 쓰러뜨렸으면 세워. <laughs> 가고 있다, 가고 있어요. 아메리카노. 아야, 야 기계, 야 나오는 데가 세 군데, 세 개인데 왜 하나씩만 하는 거야? <laughs> 맛있게 드세요. 브라질산 아메리카노. 여보세요. 네 사장님, 어쩐 일이세요? 바쁠 텐데 미안해요. 부탁할 일이 있어서. 손님 한 명 있을 거예요. 테이블 위에 노트북 펼쳐둔 손님. 그 손님이 글쎄 몇 시간이나 그러고 있어요. 고작 커피 한 잔 시켜두고 말이야. 아, 더 있을 거면 주문을 추가하든지 아니면 당장 나가달라고 얘기하세요. 제가요? 사장님! 아, 나 그런 거 못하는데. 야, 최대한 조심스럽게 말해. 커피 한 잔 더 시켜주시겠어요? <laughs> 괜찮으시면. 아니야 잠깐만, 꼬실까? 내가 꼬셔볼게. 괜찮으시면 커피 한 잔 사드릴까요? <laughs> 아니야, 꺼지라 그럴까 그냥? 아, 지금 당장 매장에서 나가주세요. <laughs> 아, 이런 거 옵션 없나? 사장님이 나가래요. <laughs> 이걸로 하자 그냥. 더 계시려면 추가 주문을 하셔야 합니다. 뭐라고요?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죄송하지만 사장님의 시켜서요. 오케이, 솔직하게 얘기해 이건. 뭐라는 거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오래 앉아있었다고 눈치 주는 거야? 사전에 안내만이라도 붙여놓던가. 안 붙어있냐? 그리고 우선 저기 다른 손님부터 주의를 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른 손님? 다른 손님이요? 좀 전까지 저기 할아버지 아버님 계속 서 있었잖아요. 주문도 안 시키고 매장 한가운데 서서 다른 사람도 노려보고 있던데 왜 그 할아버지한테는 아무 말 않고 나한테 와서 이러냐고요. 어차피 곧 마감 시간 아니에요? 좀 이따 나갈 테니까 그냥 내버려 둬요. 마감 시간이니까 빨리 나가라 그래. 뭐야? 무슨 게임인데? 젓가락질 개론? <laughs> 인디 웨이브 성공. 이거 진짜 있는 거 아니지? 아, 진짜? 잠깐만, QR, 우리 QR 찍어볼까? 진짜 있나? 이런 게임이 있었나? 그건가? 밥풀 모으는 게임? 뭐 접시에다 올려놓는 게임인데? 아, 그거 맞네. 아, 이런 게임 이 게임도 만들었었구나. 자사 게임 때 광고 떼는 거네. 아니, 저거 광고일 수도 있는데. <laughs> 개무섭게 생겼네. 뭘 봐! 가, 집에 가라고. 사정 없으니까 뛰어다녀도 되겠지? 예? 이러면 곤란합니다. 야! 고용노동부 신고해! <laughs> 고용노동부 신고해! 아, 실수하면 안 되고 빨리빨리 수시로 해야 되네. 와, 잠깐만. 야, 이거 너무 빡센데요? 오늘 두 번밖에 안 들었다. 이게 두 번이 이게 세 번 하면 해고당하는 거니까 세 번만 안 당하면 되나봐. 일단 음악 꺼. 야, 사정 없으니까 음악 내 취향 틀면 안 돼? 르세라핌 틀어주면 안 돼? 이빨 깬 스파게티 그거 틀면 안 되나? 오, 오케이. 무난하게 넘어갔죠? 3일차 이제 더 개빡센 거 있을 것 같아. 느낌이. 그래도 중간중간 저장돼서 다행이야. 세훈이는 카페로 놀러가겠다며 카페 이름과 근무 시간을 물었다. 잠깐만, 결혼했다 그러지 않았어? 청첩장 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돈 나갈 때 생겼네. 아, 세훈이. 세훈아, 결혼한다며? 왔냐, 김세훈? 노가리 까는 걸로 또 뭐라는 거 아니야? 바텐더 늘 먹던 걸로. <laughs> 알고 보니까 술잔이요? 한 잔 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아, 우유 못 먹는구나. Spades only? 안녕히 가세요. 그러시든가. 너만 열심히 하는 거잖아. 아무튼 아메리카노 한 잔 줘. <laughs> 두유로 해줘. 흔들지 말고 저어서래. 야라 떨고 앉아있네. <laughs> 여기가 진짜 빤주하나. 마틴인 줄 아나봐. 007 시리즈 너무 많이 보셨다. 제임스 본드가 저거 하잖아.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고객님. 같이 안 마셔? 왜 내 것만 있냐? 아, 잠깐만, 노가리 까는 거 CCTV로 보고 있을 텐데. 친구 내려와서 놀고 있는 걸로 보일까봐. 감시라도 하는 거야? <laughs> 방법용으로만 운영해야지. 그걸로 감시라는 건 불법이잖아.
알지만 신고하려고 해도 증거가 마땅치 않아. 너한테 눈치 줬던 메시지 있잖아. 그걸 제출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걸로는 부족할 수도 있어. 본인 입으로 직접 CCTV로 감시했다고 밝힌다면 모를까. 어차피 고생해서 입증해봤자 나에게 딱히 득이 될 것도 없어. 득이 될 것도 없어. 괜찮은 직장에 취업할 때까지 그냥 잠시 참고 다니면 돼. 언제까지고 알바만 할 생각은 없으니까. 뭐 너만 괜찮다면야. 아씨. 연락 왔냐? 감시하고 있나 보네. 뭐 숨겨놨냐? 금기라도 보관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이 커피 테이크아웃 할게. 다음에 밥이나 한번 먹자. 주문한 음료를 테이크아웃해서 가게를 떠났다. 휴, 다행히 청첩장 얘기 안 했네. 오랜만에 만난다 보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근무 시간이 어쩔 수 없었다. 진짜 문제는 마감 정리할 때 일어났다. 아, 또 뭔데? 일단 음악 꺼. 아, 이런 건 되는구나. 그러니까 뭔가 어! 설마 전 알바생이 저준가? 덜덜. 어! 내가 뭘 본 거지? 사장하고 한판 뜬 거 아니야? 사장이 죽인 거 아니야? 내가 봤던 것들은 무엇이었을까? 피곤한 태에서 헛것을 봤을 뿐이라며 애써 마음을 진정시켰다. 아니면 그건가 보지. 누가 딸기 할 때 흘렸나 보지. 4일차 무겁고 음산한 느낌이 들었다. 전날처럼 기묘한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일어나려는 것일까? 메뉴가 없다면 덜덜덜. <laughs> 비 올 때 정리하러 갔다 손님한테 손님 했는데 왔는데 그 안 하고 있으면 또 개뭐라 하는 거 아니요? 이거 안 한다고 또 개난리, 저거 안 한다고 또 난리. 아! 아씨 개놀랐네 씨. 아니 <laughs> 생각지도 못했네. 감시 방법 신박한데요? 눈앞에서 감시하기. 좋았어. 아! 아, 사장님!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아니 손님. 아니 커피가 얼마나 맛있으셨으면 여기 누우셨어. 비 온다. 오케이. 발코니? 안 하면 또 개난리 친다. 뭐야? 잠깐만, 이거 어디다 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CCTV 있지? 아, 잠깐만. 매트 준비? 아! 뭐, 블루보이였는데? 입구앞 매트 준비. 오케이.
어서오세요. 할머니 저기 마감 시간 다 됐는데 뭐 드릴까요? 어서오세요. 오케이. 매뉴얼대로 대응. 주문하시겠어요? 원래 지금 안 되잖아. 죄다 기계로 받으니 나 같은 늙은이는 커피 한 잔 마시기도 힘들구먼. 미숫가루. 뭐, 거 뭐시여? 우유 들어가 커피 한 잔 줘. 카페라떼 맞으시죠? 드시고 가세요. 사장한테 전화 와가지고 받지 말라 그럴 것 같은데. 응, 떼끼! 예? 태끼 한다고 태끼! 아, 테이크아웃! <laughs> 테이크아웃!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영어를, 그러니까 테이크아웃을 배우셨긴 했는데 <laughs> 태 뭐식이었는데? 아, 태끼? <laughs> 이런 느낌이지. 카페라떼 나왔습니다. 고마워이. 잘 마실게 총각. 비도 좀 피할 겸 앉아있다 가려 했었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 여기 기운이 음산하니 오래 있을 것이 못 되는구만. 어? 기운이요? 혹시 뭐 그런 소문 없나? 에이, 할머니 농담도! 여기서 사람이 죽었다는 소문 같은 거. 아, 아니요. 금시초문인데요. 그래, 늙은이가 개나 소리 했구먼. 근데 저 영감은 왜 저러고 있나 모르겠네. 총각이한테 할 말이라도 있는 거지. 아, 할머니 꼬시려고 왔구나. 할머니 마음에 드셔서 꼬시려고 커피 한 잔. 아! 오! 어? 세차게 내리기 시작한 비 때문이었을까? 얜 아니면 할머니 손님이 말한 대로 매장에 이상한 기운이라도 서린 탓일까? 마감 시간까지 더 이상 손님이 찾아오지 않았다. 알고 보니 건물주 아니야, 건물주. <laughs> 나는 적당히 마감 정리를 하고 퇴근했다. 개꿀! 아싸! 손님 없었다. 5일차. 내가 입이 바짝바짝 탄다. 잠깐만요. 내리기 시작한 비는 그칠 줄 몰랐다. 우중충한 날씨 때문인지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다. 어쩌면 며칠째 겪고 있는 이상한 사건들 때문일지도. 도저히 떨어지지 않는 나는 발걸음을 재촉하며 나는 카페로 향했다. 어? 전등이 계속 깜빡거리는 거야?
네, 사장님. 카페 전등 이상해서 연락드렸습니다. <laughs> 전등이? 사무실에 새 전구가 있으니 바꿔 끼워봐요. 설마 기묘한 이야기? 매장 전등 대부분이 이상했어요. 한두 개가 아닙니다. 오, 야야야! 건물, 건물, 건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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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창문 봤어요? 밖에? 전기계통 중 이상이 있는 게 아닐까 싶어서요. 알았어요. 금방 갈게요. 아니, 여기 창문에 있었어. 30분까지는 도착할 것 같아요. 어? 바닥에 뭔가가! 어? 점점 차오른다! 흡! 어? 어, 다행이야. 일찍이 밤 잠겼어. 딸기라떼인가? <laughs> 숫자 4개를 찾으면 붉은 문이 열린다? 예? 퍼즐이요? <laughs> 예? 갑자기요? 뭐야? 트레이의 주문 내용을 잘 읽고 음료를 알맞은 트레이로 옮길 것. 옮길 음료를 부탁하세요. 에스프레소에 샷 추가. 아메리카노 샷 빼고 주세요. 에스프레소 물. 카페라떼 우유 빼고 주세요. 아, 아메리카노에 샷을 빼고 주라는 게 아니라 아메리카노랑 샷 빼고 주세요구나. <laughs> 아, 잘못 생각했네. 7. 오케이. 오케이. 다음은 또 퍼즐하면 또 나지. 나 방탈출 탈출자요. 트롤리 먹을 자 선택하세요. 아, 야, 잠깐만. 이거 그거다. 이거 뭐 3번 옮기고 5번 옮기고 이거 그거다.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부어. 그럼 2가 남죠? 아, 이게 5가 담긴 거지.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여기다 부어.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여기다 부으면 되지. 어? 아니구나. <laughs> 아니구나. 아, 아니네. <laughs> 아, 여기에 맞게 담는 게 아니구나. <laughs> 아, 6개, 6개, 6개 담는 거구나. 아, 착각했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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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하고 8을 여기다 넣으면 여기 한 잔만 남겠지. 한 잔만 남고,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넣으면 5가 되고 6이 되고, 이거를 여기다 넣으면 되지. Nice! Good! Easy! 아, 나 말했잖아. 방탈출 탈출자라고. 캬. 오케이. 다음. 잠깐만.
오케이. 아, CCTV 들키면 안 되는 거구나. 그 다음에 위로 가는 게 맞지. 여기는 안 걸리지. 사각지대니까. 옆으로 갔다가 옆으로 가면 되지. 나이스. 이지. 또 7이야? 797. 오케이, 마지막. 어? 뭐 프레시맨이에요? 아, 야, 잠깐만. 살해 현장이네. 범인이 찾는 건가? 연장 보소? 일단 풀이 방법. 살인사건이 발생했다. 현장을 조사하여 단서를 모은 뒤 사건의 진상에 대해 답변하라. 오케이. 일단 용의자 진술, 흉기 조사. 범행에 사용된 흉기는 무엇일까? 시신 조사까지 완료를 해야 된다. 전지가위, 골프채, 나이프, 토. 일단 이것도 보자. 피해자 조사, 카메라 이동, 머리 부위 조사. 둔기에 맞은 흔적이 있다. 근데 여기는 둔기, 아, 당구, 골프채. 골프채구나. 진술 확보. 한 명만이 진실을 말하고 있다. 범인은 누구일까? 범인은 노랑이다. 아, 이거 추리네. 범인은 파랑이다. 노랑은 거짓말하고 있다. 잠깐만, 이거 너무 빨리 지나가는데? 나는 범인이 아니다. 네가 범인이야! <laughs> 이러고 싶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한 명만이 진실을 말하고 있다구나. 거짓말을 말하고 있다가 아니네. 한 명만이 진실을 말하고 있다네. 난 한 명이 거짓말을 말하고 있다라고 봤어. 노랑은 거짓말하고 있다. 그러면 이게 진실이면 범인은 파랑이다가 거짓말이야. 그 말은 범인은 파랑이 아니란 소리지. 범인은 파랑이 아니라는 소리고 범인은 노랑이다. 범인은 그러면 노랑이 아니라는 소리야. 초록, 그렇네. 나는 범인이다가 돼버리네. 초록이. 일단 해볼까? 아, 잠깐, 초록이네. 아, 맞네. 오케이. 4. 하필 4냐? 7974. 빨간 문이지. 뭐야? 야, 급세 많이 늙었다 너. <laughs> 예? 야, 잠깐만. 타임! <laughs> 아니, 잠깐만. 우리 창고 어디였지? <laughs> 저등은 괜찮네요. 아니, 야, 시간 제한이 있다고요? <laughs> 조금 전까지는 가끔 이런 일이 있죠. 자동차도 그렇잖아요. 카센터에 끌고 가면 멀쩡해지기도 하고. 별일 아닐 거예요. 혹시 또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줘요. 아니, 잠깐만. 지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갈 거잖아.
아, 엔딩이 여러 개네요. 신기하게도 사장님의 말처럼 그 이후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다. CCTV 감시도 어느새 줄어들었고 지금은 마음 편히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 뭐야, 해피엔딩 아닌가요? <laughs> 이러면? <laughs> 지금도 가끔 궁금해질 때가 있다. 내가 놓쳤던 그 네 자리 숫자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 다시 돌아가서 할게요. 우리 7974 궁금한지 봐야 되잖아. 뛰어! 쇼컷으로 가. 아, 잠깐만. 아, 기계 걸렸어. 아니 <laughs> 안 들어가지는데요? 어? 아, 금고번호인가? 아, 금고번호네. 아, 저기가 아니네. 금고번호구나. <laughs> 맞네. 아, 아니 근데 꼭 저길로 가야 될 것처럼 얘기했잖아. 아, 그렇지. 아, 어찌 저기 안에 갈 수 있는 시간이 안 됐네, 애초에. 아. <laughs> 그렇네. 아니, 나 혼자서 뭐 한 거야? 나 혼자 왜 하드게임 하고 있던 거지? <laughs> 무슨 뭐 도전 저거 뭐야? 그 무슨 나 혼자 도전 프로그램 찍고 있었네. 뭐야 이게? 어? 와, 죽였네. 어! 슉! 민석씨 간식 끄라고 했잖아요! 창! 허! 어? <laughs> 어? 아니 그냥 맞서 싸워. <laughs> 오케이. 야, 와, 그래도 개념 세이브? <laughs> 나이스. 쏙. 오케이. 오케이. 탁! 죽어! 어? 어? 아니 근데 저기 여기서 저기 위에서 내려올 정도면 힘이 겁나 세다는 거 아니에요? 저 천장에서 내려올 거면? 영화를 너무 많이 봤네. <laughs> 샥! 탱! 옆을! 툭! 도망쳐! 어! 어? 와! <laughs> 무술이 나왔는데? 뭐야? <laughs> <laughs> 순간 약간 무술가가 나오는데 뭐지? <laughs> 사건의 절반이 이러했다. 카페 사장은 임대료 문제로 건물주와 갈등을 빚었다고 한다. 내가 아르바이트 시작하기 며칠 전 우발적으로 건물주를 살해했던 것이다. 사장은 우선 급한 대로 창고에 시신을 감췄고, 아, 들킬까봐 나를 해치려던 게 아니라 건물주의 원혼이 자신의 억울함을 내게 호소하려던 것일지도 모르겠다. 나는 다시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갔다.